뭐 하는 거예요?
우리 기도하랬어요.
아, 그래요?
네. 이거, 이거 텐트를 엄빠씨가 해줬어요.
기도 열심히 해요. 네. 아, 그랬어요?
기도하라고요.
아, 네.
너무 좋아요. 우리 기도 잘할 거예요.
네, 잘하세요.
맞아요.
네, 뭐 동자부터 들어오네.
고마워요.
네.
동자들이 좋아요.
네.
딩딩딩딩딩딩.
참.
이게
신령님을 축원발언하나이다.
씩씩
법성경자는 얼수자게 하고 엄정을 관하고 지연음연후에 낙숨을 실물 교담 접어 무죄단속하여 소원독중 발언을 하여 심중서원 성취 발언을 하나이다.
이거 방울소리가 커야? 징징징 해도 되겠다? 내 보살도 하고. 그렇지.
사바세계 남선부주 해동은 대한민국이라다. 애후년은 계묘년이라다. 달성전으로는 정월달이로다. 일시제자 금일에도 신령님께 나리시나 전상의 문을 열으시고 신령님의 천지시며
다행이네. 그만, 그만 보이면 되겠네. 그러다가. 그래야지.
일월 성신님이 분명하오 기로다가 다 오실 적에 구름 타고 오셨나요?
역션, 용, 영꽃.
신령님의 옥황상제 분명하여 하강수림하옵시고 사대 천황 천황님은 하강수림하시어서 천황문을 열으시고 육보장삼을 펼쳐나히고 백환중주는 목에 걸고 십이단줄 손목에 걸고 금동채 들고 오던 신령님 삼불제성님이 분명하오 기로 하강수림 하시.
할아버지 오늘 예쁘게 머리도 드라이하고 왔어요. 멋있게 잘 보이려고요.
기도를 잘하나 보다 나 여기서 감사해야지.
선생님 그러면 선생님 우리가 잘 되겠쇼?
아, 잘 될 것 같아.
아 그래요?
응.
카터가 아니라 말이 잘못됐네.
아, 그럼 애매하게 얘기해야지. 확실하게 얘기하면 큰일 나.
무지개를 타고 오던 신령은 다 칠성의 성관 선녀님과 삼척동자가 분명하니 하강소리 마옵시고 배를 타고 오던 신령.
난 맞춰. 갑진년이로다 달로 존으로는 이월달이로다.
제자이래도 신령 깊게 다리시라. 천상의 문을 열으시고 신령님의 전지신명 일월 성신님이 분명한 유혹기로다가 오실 적에.
십대 발언 원왕영미 상하금 원하속단 탐직지 원하상부 불갑성 원하근수계정에 원하항수제불아구나 물대보리시 원하결정생안양 원하속견함이다 원하본신경진참 원하강도 제중생 발성웅수중생 보면서원도 법리문서원단 법문모략서원아 불도무상서원성 자성중생서원도 자성범서원다 자성범서원아 자성불도서원성 발음이기명예상 나무상주시방불 나무상주시방법 나무상주시방서 나무상주시방불 나무상주시방법 나무상주시방서.